담임 목사님께서는 고막재건 수술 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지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2, 3부 예배 설교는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바울신학 교수로 섬기시는 조호영 목사님께서 전하십니다. 청년부 해외사역팀이 인도 남부 마이소르 선교를 위해 오늘과 다음 주일 쉴만한 물가에서 섬깁니다. 2025년 상반기 부모 교육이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오늘까지 카카오 채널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허윤희 전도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부 친구 초청 및 체육대회가 다음 주일 9월 중학교에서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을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교회에서 준비한 어버이 주일 선물을 받지 못하신 분들은 2층 교역제실에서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쉴만한 물가 카페는 최유성 장로님과 이찬주, 간수인 집사님 가정에서 섬깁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는 나사렛 마을 15셀부터 21셀까지입니다. 군 입대 소식입니다. 청년부 윤진우 청년이 이번 주 화요일에 육군 32사단 신병교육대로 입대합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엠마오 마을 23셀 김태정 집사님의 친부, 김영춘 집사님의 장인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선교적 교회 운동의 일환으로 말씀 배달 운동을 진행합니다. 교회 유튜브 설교 영상에서 하단부 공유 버튼을 누른 후 주소를 복사하여 가족 및 이웃에게 메신저로 설교 영상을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낙원뉴스였습니다.